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하니 그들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는 안타까운 말씀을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무섭고 혹독한 징계를 받기 전에 깨닫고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부터 팔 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선한 길로 가지 않는 예루살렘 성과 백성들이 벌을 받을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유다 백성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으니 그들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 하십니다. 셋째, 여호와께서 백성을 진멸하시겠다고 하니 예레미야가 근심하며 번뇌합니다. 육 장 하나님은 베냐민 자손들에게 도피하여 적국의 공격이 있으니 깃발을 들라 하십니다. 깃발을 들라라는 말은 연기나 봉화를 올려 신호를 올리라는 뜻입니다. 주님은 아름답고 우아한 딸 시온을 멸망시키겠다고 하십니다. 예레미야는 다가올 전쟁의 격렬함을 생동감 있게 전달하기 위해 예루살렘을 침공한 바벨론 침략군들이 서로에게 전쟁을 부추기고 독려하는 말을 상상하며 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밤이 되어 전쟁이 그치는 것을 아쉬워할 만큼 기세 등등하게 쳐들어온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니 얼마나 자신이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이 귀에 할례를 행하지 않아 못 들으니 누구에게 경고하겠냐고 하십니다. 본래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주님께 순종하고 헌신하겠다는 언약의 징표로 행했습니다. 하지만 몸의 할례는 행했어도 여전히 불순종하니 마음과 귀의 할례를 행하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노인과 아이에게까지 쏟아 부으시겠다고 합니다. 백성들은 평안이 없는데도 평안하다, 평안하다고 거짓말하고 가증한 짓을 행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에 서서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살펴보아서 그리로 가면 심령의 평강이 있을 것이라 합니다. 옛적 길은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았던 선한 길이거나 출애굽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처음 언약의 율법을 부여받았던 시절을 가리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이 같은 주님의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 길로 가지 않겠다고 거부했습니다.
파수꾼인 정치 지도자와 제사장들을 세워 멸망의 나팔 소리를 들으라 했지만 듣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그들은 시바의 유향과 먼 곳에서 가져온 향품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당시에 먼 곳에서 가져온 사치스럽고 값비싼 향품은 종교적인 의식에 사용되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이것들을 성전에서 사용하면서 종교적인 만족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백성들의 마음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들의 번제를 받지 않으시고 희생제물을 달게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한 민족이 북방에서 올 것인데 그들은 활과 창을 잡은 잔인하고 무자비한 바벨론 제국입니다. 바벨론 왕 나보폴라살 이후 아시리아 제국을 누르고 중근동 지역의 강대국으로 부상한 바벨론 제국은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 왕에 이르러 더욱 강력한 패권 국가가 되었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느부갓네살이 이끄는 바벨론 군대에 의해 일, 이 차에 걸쳐 대규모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마침내 주전 오백팔십육 년 삼 차 공격을 받고 예루살렘이 함락되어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때 공격을 받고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그 아픔이 해산하는 여인의 아픔과 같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서 구르고 외아들을 잃은 것처럼 통곡하라 하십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살피는 자로 예레미야를 세웠습니다. 그것은 금속 재련가와 같은 것입니다. 금속 재련가는 은을 취하여 풀무불에 녹이는데 그것은 은에 포함된 불순물을 제거함으로써 순수한 은을 얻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불순물이 제거된 은의 내용물이 형편없을 때 그것은 무가치하게 여겨져 버려집니다. 그래서 버려진 은이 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살핀 유다 백성들의 상태가 재련가가 버린 은과 같았습니다. 칠 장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유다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들의 행동과 행위를 바르게 하면 그곳에 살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다라고 거짓말을 하는데 속지 말라 하십니다. 사람들은 여호와가 성전에 임재해 계심으로 여호와께서 결코 성전을 이방 군대의 손에 넘겨줄 리 없다고 가르쳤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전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은 절대 파괴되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바르게 행동하고 이방 사람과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추종하지 않는다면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살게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둑질하고 살인하고 간음하고 거짓 맹세하고 바알에게 희생 제물을 태우고 성전 앞에서 가증한 일을 행하니 구원받았다고 말하겠느냐고 묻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하고 불러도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모두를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실 것이라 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을 위해 부르짖어 기도하거나 간구하지 말라 하십니다. 오랜 세월 동안 회개를 거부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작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주님을 화나게 하는 짓만 골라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다른 신들에게 제사 드리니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하늘의 여왕은 섹스와 다신을 주관하는 신으로 섬겨온 바벨론의 여신 이슈타르를 가리킵니다. 고대 세계의 많은 지역에서 다른 이름을 가진 유사한 여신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서는 아세라, 그리스 지역에서는 아프로디테로 불렸습니다. 하나님은 번제와 희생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것을 더 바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기뻐하는 소리, 즐거워하는 소리, 신랑과 신부의 소리가 끝나게 하실 것이라 합니다. 그 땅이 폐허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이 들으려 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계속해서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예레미야가 전하기 싫어했지만 하나님은 장차 심판의 날에 유다 백성들이 변명하지 못하도록 혹은 경고를 받지 않았다고 항의하지 못하도록 선지자로 하여금 듣기를 거부하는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예레미야의 초창기 메시지는 유다 백성들의 회개 및 변화를 기대하면서 설득하는 것이었지만 후반기 메시지는 하나님의 작정된 심판을 선고하는 형식을 띠었습니다. 주님은 예레미야에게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하라고 합니다. 고대 세계에서 긴 머리털은 영광과 위엄의 상징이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베어버리는 것은 수치와 비천의 상태에 빠진 것을 슬퍼하고 애도하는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도벳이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를 죽음의 골짜기로 묘사한 것은 그곳에서 자녀를 죽여 불사르는 끔찍한 인신제사가 행해졌기 때문입니다. 도벳은 불사르는 곳이라는 뜻으로 예루살렘 남서쪽에 위치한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있는 사당을 가리킵니다. 본래 그곳은 예루살렘 성읍의 쓰레기를 버리는 장소였는데 그곳에 도벳 사당을 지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그곳을 이방 우상인 몰렉에게 자녀를 불태워 제물로 바치는 장소로 사용하였습니다. 팔 장 바벨론 군대가 와서 왕들의 뼈와 관료들의 뼈와 제사장들의 뼈와 예언자들의 뼈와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뼈를 무덤에서 꺼낼 것이라 합니다. 사람들을 묻을 때 보석과 같은 값진 물건을 같이 묻었기 때문에 바벨론 사람들이 그것을 약탈했던 것입니다.
유다가 사랑하고 숭배했고 경배했던 해, 달, 별들 앞에서 그것들을 펼쳐놓을 것이라 합니다. 그 뼈들은 땅에 쓰레기처럼 나뒹굴 것이라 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백성들은 주님을 떠났고 정직을 말하지 않고 악을 뉘우치는 자가 없다고 합니다. 공중의 학이나 비둘기들도 정한 시기를 알지만 택한 백성들은 주님의 규례를 알지 못한다 합니다. 서기관의 붓이 거짓되게 했다고 합니다. 유다 사회에서 서기관은 하나님의 율법을 베끼고 연구하고 해석하는 전문적인 율법학자였습니다. 당시에 이들은 율법을 오해하고 잘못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이방 우상에 대한 숭배를 용납하고 합리화하는 거짓된 행동을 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입맛에 맞도록 평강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유다 사회의 종교 지도자로서 진리를 가르쳐야 할 의무가 있었고 영향력을 가졌지만 진리를 전하는 일을 포기하고 거짓을 전하는 길로 가면서 백성들을 미혹했습니다. 주님이 유다 남자들의 아내를 타인에게 주고 밭을 침략자들에게 줄 것이라 합니다. 유다 백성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모든 사람이 타락했다고 합니다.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했다고 합니다. 유다의 종교 지도자들은 백성들에게 평강하다 평강하다를 외쳤지만 평강이 없다고 합니다. 그들은 스스로에게 속아 거짓에 사로잡혀서 헛된 말을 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유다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곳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 처소이기 때문에 이방 군대에 의해 결코 함락되지 않을 것으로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거짓이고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헛된 제사보다 마음의 순종을 원하고 계신다는 진리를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백성들에게 주신 포도덩굴과 무화과나무 등 모든 것을 거두어 갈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에게 그냥 앉아서 죽을 수는 없으니 모이라 합니다. 하나님이 독한 물과 독사를 보내실 만큼 심판이 쓰라리고 치명적임을 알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평화가 없고 무서운 일만 있다고 합니다. 적군의 말 달리는 소리가 들리고 그들이 단에서부터 내려와 성읍 사람들을 다 삼킨다고 합니다. 주님은 독사를 보내 물게 하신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기쁨이 사라졌고 너무 슬프니 가슴은 멍들었다고 합니다. 가련한 백성들과 딸이 울부짖는 소리가 먼 이국 땅에서 들린다고 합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일, 이 차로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가 먼 나라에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을 생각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곧 있을 바벨론 포로를 미리 바라봤을 수도 있습니다. 백성들은 여름철이 지났고 곡식을 거둘 때가 지났는데도 아직 구출되지 못했다고 울부짖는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나의 백성, 나의 딸이 채찍을 맞아 상하였기 때문에 내 마음도 상처를 입는구나. 슬픔과 공포가 나를 사로잡는구나 라고 탄식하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도 슬퍼하시고 고통을 당하는 백성의 통곡 소리도 이스라엘에 널리 울리고 있습니다.